안녕하세요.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 기념 제오십구 회 한국체육학회 학술대회에서 포스터 발표를 하게 된 한국체육대학교 최수정입니다. 본 연구 주제는 실업팀 사격선수의 열등감 경험의 의미입니다. 스포츠 현장의 결과 중심 평가는 과도한 경쟁을 야기하며 선수들의 패배 경험이 건강하게 수용되지 못할 경우 이는 열등감으로 발생될 수 있습니다. 최근 일반 심리학에 따르면 열등감은 개인에 따라 긍정적인 반응을 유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격은 심리 요인이 경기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종목으로 선수들이 느끼는 부정적인 정서와 개인의 해석은 경기력과 밀접한 관계를 가집니다. 이에 연구자는 선수들의 주관적인 해석에 주목하고 선수들이 열등감을 느꼈을 때 하는 생각, 행동 등을 통해 스포츠에서 열등감이 가지는 의미를 보고자 하였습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대상자는 대한사격연맹에 등록되어 있는 사격 경력 십 년 이상의 엘리트 사격선수 네 명이 모집되었습니다. 조사도구입니다. 조사도구로는 반구조화 질문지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박사 삼 인, 사격 전문가 일 인이 참가한 전문가 회의를 통해 개발되었습니다. 연구 절차는 문헌 고찰, 심층 면담, 전사작업, 주제 묻기, 전문가 회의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자료 분석입니다. 자료 분석은 주제 분류와 분석을 통한 체험의 본질적 주제를 추출하였습니다. 면담 내용은 한글 이천십을 통해 전사되었으며 전체 텍스트에 주목하는 전체론적 방법, 본질적 의미를 가진 어구 및 문장을 포착하는 선택적 방법, 본질이 무엇인지 분석하는 세분법 방법이 유연하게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맥스 밴 레넌의 반성적 과정에 따라 결과는 신체성, 시간성, 공간성, 관계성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신체성에서는 신체 비교를 통한 노하우 개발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비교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였으며 자신에게 부족한 것을 탐색하는 과정에서 정신적, 신체적 한계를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한계 경험으로 인한 탐색은 점차 자신만의 방법 개발로 연결되었습니다.
시간성에서는 부정적 인식에서 긍정적 인식으로 나타났습니다. 참가자들의 초기 열등감은 부정적인 느낌과 반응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초기 열등감의 경험은 구체적으로 자괴감, 원망 등으로 나타났으나 이는 점차 자기 확신, 미래에 대한 기대 등 긍정적으로 승화되었습니다. 공간성에서는 한 단계 성장하는 공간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업운동선수는 특수직업 종사자로 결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해야 합니다. 참가자들은 이러한 경쟁 속에서 열등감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경쟁 구도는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관계성에서는 유기적 존재의 관계로 나타났습니다. 참가자들은 열등감을 스포츠 현장에서 필연적으로 겪는 유기적 관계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선수들이 열등감을 느끼고 단순히 수용하는 것에서 그쳤다면 이들의 성장은 멈췄을 것입니다. 하지만 선수를 성장시키고 열등감은 목표를 만들어주어 자극제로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 연구자는 열등감이 두 가지 측면, 긍정과 부정의 양면성을 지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만일 참가자들의 열등감이 부정적인 정서로 지속되었다면 열등감은 탈진으로 연결되었을 것입니다. 다행히도 이들은 열등감을 단순히 부정적으로 지속시키지 않았습니다. 부정적인 정서를 느낀 뒤 숙고하며 자신을 돌보았습니다. 참가자들은 신체성, 시간성을 통해 열등감을 꾸준히 동기화시켰으며 공간성, 관계성을 통해 미래지향적인 목표를 형성시켰습니다. 본 연구의 반성적 과정 결과와 해석학적 글쓰기를 통해 연구자는 선수들이 가지는 열등감은 단순히 부정적인 측면을 넘어 한계를 넘는 원동력으로 작용한다는 긍정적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후속 연구를 위해 다음과 같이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도출된 결과와 함께 현재까지 이루어진 선행 연구 및 광범위한 연구 자료를 통해 스포츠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척도 개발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둘째, 상담 프로그램은 열등감에 대한 부정적 반응은 감소시키고 긍정적 반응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이 스포츠 현장에서 선수를 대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열등감 상담 프로그램이 개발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열등감이 스포츠 현장에서 긍정적인 도구로 사용될 것을 기대하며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